아, 아무리 읽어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이사야 말씀이 읽혀지지가 않네.
영찬아,
아, 아까부터 성경 읽기를 혼자 해봤는데 도무지 이해도 안 되고 좀 어려운 것 같아.
성경이 어렵다고? 그럼 리바이블은 어때? 어? 리바이블?
한가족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이십일 년도 한가족교회 표 성경으로 돌아가자. 우리 이 표에 맞게 성경 읽기 프로젝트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성경이 어렵거나 잘 안 읽혀지는 분들을 위해서 리바이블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리바이블이란 리딩 바이블, 말 그대로 성경 읽기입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 더욱 자세히 알아볼까요? 리바이블 어.
십 개월 정도 되셨다고. 십 개월 됐습니다. 네. 아니, 저 얼마 만에 입사를 하신 겁니까?
영찬아, 너 성경 읽는다 하지 않았니?
아, 몰라요. 그, 그냥 주말에 읽을 거예요.
이놈의 자식이! 성경을 몰아읽기는 NO! 매일매일 정해진 분량을 읽어봅시다.
어?
이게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그 어떻게
성경 읽는 시간이네.
답이 안에 한번 읽어봐 주세요.
어. 오늘의 말씀.
리바이블 어.
아, 아, 네. 네, 목사님. 아, 성경 읽기요? 아, 이게 요즘 잘 안 되고 있어요. 음, 쉽지 않아서. 바빠요, 바빠. 그냥 포기했어요. 그냥 저희가 사죠, 밥.
이런 나쁜 생각은 NO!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읽어봅시다.
네. 네, 목사님. 아, 저 지금 네, 성경 읽기 마치고 좀 성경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서 제가 공동체 성경 읽기 이거 유튜브 좀 보고 있었어요. 네. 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네, 주여, 마시소서.
리바이벌 진행 방식은 이렇습니다.
매일 정해진 분량의 성경을 읽고 밴드 어플에 인증샷과 한 줄 은혜를 남겨주세요. 이십일 년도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표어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 통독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성도님 모두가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리바이벌! 성경 읽기를 통해 성도님들께 리바이벌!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구호로 마무리해볼까요?
리바이벌 어, 성경 읽기 어, 회복과 부흥 어.
<laughs> 오케이, 끝.